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의 합격을 위한 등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식물이라면 제가 영양분이 듬뿍 들어있는, 그러나 너무 많지 않은, 어, 합격에 꼭 필요한 만큼의 그 영양분이 들어있는 물을 조리로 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제 과거에 보면 제가 이렇게 영양분이 들어있는 물을 뿌려주면 그걸 맞으면 됩니다. 맞고 무럭무럭 자라면 되는데, 어, 빗사이로 막가듯이 아주 이상하게 피해가는 수험생들이 있어요. 우리는 안타깝게도 학문을 위한 공부가 아니라 시험을 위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제 경향에 맞게, 어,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시험에 나올 것 위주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시험에 안 나올 것만 어디서 골라와서, 어, 시중에 또 이상한 문제집들이 있어요. 어, 검증이 잘 안 된 문제집들, 어, 그런 것들에서 문제를 가져와서 질문하고 이상한 걸 질문하고, 어, 그러면 합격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죠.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합격을 좀 더 빨리 하기 위해서 그렇죠. 시간이 충분히 주어지면, 어, 여러분들 다 합격할 수 있습니다. 어, 저 중학교 동창 중에 그렇게 친한 아이는 아닌데, 어, 칠 급 공무원 된 애가 있어요. 음, 중학교 때, 어, 공부를 뭐 썩 잘하지 않았어요. 거의 뒤에서 놀았던 애인데, 어, 칠 급 공무원 준비하는데 십 년 걸렸대요. 음, 의지 한국인이죠. 그래서 오래 하면 됩니다. 오래 하면 돼. 어. 그런데 우리는 <laughs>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효율성 때문에 앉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안내하는 대로, 어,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시중문제집 잠깐 얘기를 했는데, 어, 제가 누구 다른 저자를 비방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 실은 출판, 그 출판사를 비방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 출판사가 어느 출판사인지 기억도 안 나지만 대개 이제 그 교재 중에, 그러니까 이런 교재나 특히 그 문제집 중에 저자가 없는 그 책들이 있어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어, 보통 그런 경우에는 뭐 이렇게 책 한 권 써주는데 얼마 주고, 어, 만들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열심히 만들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무슨 생물 무슨 연구회니 뭐 이런 것들 예를 들어 있다면, 어, 그런 것들은 과히 좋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책임을 갖고 쓴 저자 이름이 분명하게 적혀 있어. 실은 안타까운 것은 속지에는, 어, 최정환 공무원 생물, 생, 어, 최정환 심화생물, 공무원 심화생물 하이스쿨라 적혀있는데 이름이 크게 있었으면 더 좋았을걸 이라는 안타까움을 우리 대장님께서 표하셨습니다. 저의 미스. 음.
그래서 이제 아까 오전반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 어, 제가 강의를 하는 것은 지금까지 출제된 문제들을 수천 문제를 분석해서, 어, 그리고 이제 출제 가능한 문제까지, 특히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수험생 여러분은, 어, 소위 위탁 출제되지 않은, 그러니까 인사혁신처에서 위탁 출제하는 강원도랄지 아니면 울산이랄지 인천이랄지 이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이고, 방금 얘기한 지역의 경우에 물론 내년에는 그게 또 달라질 수도 있어요. 아까 그 강원도의 경우에도 예전에 굉장히 어렵게 출제가 됐었는데 위탁 출제하면서 문제가 굉장히 쉬워졌죠. 고등학교 수준이면 충분히 풀고도 남는, 실수하지 않으면 백 점 맞을 수 있는, 실수하지 않으면 그렇게 매우 쉽게 출제가 되지만 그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특히 서울, 경기, 경북, 물론 이제 전남의 경우에는 이렇게 저렇게 문제가 막 섞여 있습니다. 수능 유형의 문제도 섞여 있고, 그리고 심화 내용도 들어있고, 그래서 위탁 출제되지 않은 지역을 준비하는 수험생을 대상으로 이 강의가 진행됩니다. 그 구 급의 경우에 팔 급 서울은 전부 수업을, 이 수업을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수업은 육 급 연구사나 칠 급을 준비하는 칠 급 기술 직렬에 생물 들어가는 그런 직렬을 준비하는 수험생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놀랬다. 네가 더 놀랬지? 자, 그리고 어, 혹시 이제 샘플 강의를 보면서 아직 수업 결정을 하지 않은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얘기하는데, 이 교재는, 어, 독학용 교재가 절대 아닙니다. 혼자 독학하다가는 막 욕 나올 수 있어. 뭐 이런 것들이 있나 해서, 음, 그래서 실은 여기다 그림을 집어넣으려고 했는데 기간이 너무 짧고 해서 예전 하이스코에다가 아주 조금, 아주 조금 더 저, 내용을 집어넣고, 그래서 이전 교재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뭐 강의 내용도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또 어떤 수험생들은, 어, 막 더 새로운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그 새로운 것을 몰라서 틀린, 저 합격을 못한 것이 아니라 꼭 알아야 될 내용들을 몰라서 틀린 것이죠. 생물학이 아주 빠르게 그 발전하고 있는데 이제 막 그 논문에 나온 내용들 이런 것은 우리 시험에 출제되지 않습니다. 거의. 음. 어, 그리고 이제 때에 따라서 시사적인 것들도 출제될 수 있어요. 특히 방역직의 경우에는, 방역직의 경우에는 질병과 관련된, 최근에 질병과 관련된 그런 내용들도 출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제 시험에 임박해서 그런 시사적인 그런 질병도 방역직의 경우에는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방역직의 경우에는 식물 파트가 빠지는데, 물론 이 강좌에서는 식물 파트까지 다 강의를 하는데, 그래서 식물 파트를 맨 뒤로 밀어놨고, 그렇지만 이제 광합성이나 또는 분류 부분은 요, 그, 저 식물 파트 뺀 그 앞에 나와 있는데, 방역직의 경우는 식물 분류도 나오지 않는 것으로 보이고, 광합성도 출제, 지금까지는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방역직 극히 일부고, 여기 와 있는, 그리고 집에서 공부하시는 대부분의 수험생은 이 책 전체를 다 공부하셔야 됩니다.
어, 집에서 공부할 때, 어, 딴짓 하면 안 돼요. 공부하다가 좀, 어, 조금 피곤하니 좀 쉬었다 해야지. 그래서 인터넷 이리저리 돌아다니면 한 시간, 두 시간 금방 지나가죠. 음. 자, 이 교재는, 어, 크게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선수학습란이고, 선수학습은 기본 과정에서 배운 내용들을, 물론 이제 여기에, 어, 생식 파트는 기본 과정에서 배우지 않는데 생식 파트까지도, 어, 예전 고등학교 수준에서 기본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여기 정리를 해놨고, 예를 들면 팔 페이지를 잠깐 보세요. 팔 쪽을 보면, 어, 기본 개념이 정리되어 있고, 거기 이제 blank 있고 번호가 적혀 있죠. 그 번호에 대한 답이 왼쪽 또는 오른쪽 컬럼에 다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다 답을 직접 달지 말고, 만약에 달고 싶으면 여백에다가